암 워킹과 슈퍼맨은 복부 근력 강화와 등살 제거에 효과적입니다. 암 워킹에서 슈퍼맨, 다시 암 워킹으로 이어지도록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. 암 워킹을 할 땐 꼭 세 번이 아니어도 본인에 맞게 네 번, 다섯 번으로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두 번째로 배울 전신 운동은 바로 암 워킹과 슈퍼맨 동작을 이어서 하는 거예요.
암 워킹이면은 팔로 걷는 건가요?
음, 맞아요. 팔로 걷기, 그리고 슈퍼맨은?
음. 슈퍼맨 동작?
슈퍼맨? 이런, 이런 동작은 맞아요. 이거를 두 가지를 합쳐서 이제 만든 동작인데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고 우리 하린 씨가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.
네.
양다리는 아까처럼 십일자에서 살짝 외회전한 상태, 어, 골반 넓이 정도 아니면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해도 돼요. 자, 양손 만세, 천천히 턱끝부터 당겨서 둥글게 내려갈게요. 롤 다운으로 내려가서 손 짚고 하나, 둘, 셋. 여기서 엉덩이부터 차례대로 쭉 내려갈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양손과 양다리 위로 번쩍 들어서 약간 엉덩이 수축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들게요. 이 상태에서 위로 천장 쪽으로 하나, 둘, 수축, 후, 셋. 다시 가슴 옆에 손, 복부에 힘을 쭉 주면서 우리 플랭크 하듯이 올라올게요. 하나, 둘, 셋. 세 걸음 만에 roll up으로 일어납니다. <laughs> 하린 씨 이제 아까 배웠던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?
네.
처음은 만세. 만세를 든 상태에서 천천히 허리가 너무 꺾였어요.
음, 아,
복부에 힘을 여기서도 잡고 있어야 돼요.
네.
조금 더 손을 번쩍 들고 여기서 턱부터 당겨서 둥글게, 둥글게, 둥글게 우리 롤케이크를 말듯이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. 엉덩이 너무 빼지 말고 뒤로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 만에 앞으로 조금 더 넓게. 네, 여기서 플랭크 느낌 유지하고 조금 내려갈게요. 이제 엉덩이부터 쭉 내려서 자, 슈퍼맨 동작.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슈퍼맨 동작 할 때 이 엉덩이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가고 우리 발끝은 살짝 바깥쪽으로.
음.
네, 좋아요. 지금 좋아요. 자, 한번 위, 위로 수축해 볼게요. 자, 등을 더 수축한다는 느낌, 등에 힘 주고 후, 한 번 더 후. 자, 다시 내려서 내려서 양손 짚고 양손 짚고 올라올게요. 이때 올라올 때 복부를 끌어올릴게요. 복부에 힘 유지하면서 올라갔다가 천천히 한 손씩 세 번 만에 짚어서 <laughs> 올라올게요. <laughs> 자, 어, 발끝이 계속 바깥쪽으로 이제 나가잖아요.
네.
매트 밖으로 나가지 않게 조금 주의하면서 해볼게요.
음.
한 번 더 만세. 복부를 좀 넣고 코어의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롤 다운 들어갈게요. 천천히 롤 다운, 천천히. 엉덩이를 뒤로 너무 빼지 말고 좀 더 앞으로. 자, 세 번 짚을까요? 세 번 짚고 다리는 쭉 핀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부터 쭉 내려갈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등 근육을 조여준다 느낌. 자, 하나, 둘, 셋, 한 번 더. <laughs> 원래 세 번 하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자, 이제 다시 양손 짚고 복부 먼저 들어 올리고 복부 꺾지 말고 들어 올릴게요.
어.
후, 허리 꺾이지 않게. 세 번 만에 정자세로 돌아옵니다. 이제 올라올 때로 roll up으로 올라오는 거예요.
네. 음.
슉 올라오지 말고 <laughs> roll up으로 천천히 엉덩이부터 앞으로 뺀다는 느낌. 엉덩이가 앞으로 빠지고 천천히 이런 식으로 내 몸을 조금 더 유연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이제 한 세트 제대로 해볼 텐데 암워킹과 슈퍼맨 동작은 원래는 한 십오 회를 이제 네 세트 정도를 하는 걸로 이제 구성을 짰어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전신 운동이고 굉장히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조금 더 횟수를 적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나는 굉장히 괜찮다 라고 하시면 뭐 이십 회, 이십오 회 뭐 이렇게 늘리셔도 상관은 없어요. 우선은 우리 하린 씨는 초보자 분이시니까 우리는 열 번 정도만 한번 맞춰서 해볼게요. 자, 양손을 번쩍 들어서 시작하겠습니다.
슈퍼맨. 하나, 둘, 셋. 하나. 이제 하나예요. 슈퍼맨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둘. 하나, 둘, 셋. 세 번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 여덟. 자, 두 번 남았어요. 아홉. 마지막.
열. <laughs> 아, 힘들다.